개강 예배를 위해서 짧게 하나의 말씀을 전하고 오늘의 특강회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설교 시간에는 제가 신구약의 세 가지 중요한 말씀, 그 세 가지 중요한 말씀이 모두 생명과 연관되어진 말씀입니다. 를 간단하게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인용하려고 하는 말씀은 예레미야서 제이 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부정적인 얘기로 언급되어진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얘기하면서 예레미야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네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라. 그러면서 문제가 무엇인지를 드러내는데요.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의 죄악을 얘기하면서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 여호와 하나님을 버림, 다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없는 것, 그것이 문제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왜 문제입니까? 십삼 절 말씀에는 그 똑같은 얘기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으니 곧 그것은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하나님이 실질적으로는 생수의 근원이 되어진다라는 말씀이죠. 하나님을 버리면 다른 모든 것이 있어질 수가 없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기 예레미야서 이 장에서 부정적으로 얘기한 것을 긍정적으로 표현한다면 시편 삼십육 편이 얘기하는 얘기입니다. 삼십육 편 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모든 생명의 원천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긍정적으로 우리에게 얘기해 주신 거죠. 우리 생명윤리와 전인치료를 위한 엠에이 과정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마음속에 생각해야 될 가장 큰 원리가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생명의 원천이시다라는 거예요. 에, 이 세상에 그 어떤 생명도 있기 전에, 에, 그리고 인간의 생명도 있기 전에 하나님이 계셨는데 그 하나님 안에 생명이 있었고 그 생명이 이 세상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사역이었습니다. 이 창조 사역에 근거하여서 이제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놀라운 일, 그것을 복음 사건을 요약하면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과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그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심판하는 권한을 인자에게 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 생명을 줄 수 있는 권한을 인자에게서 주신 것이죠. 그래서 일차적으로 생명은 하나님 안에 있고 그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이 전달되어지고 있으며 그 진정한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 기독교의 복음임을 우리는 알게 되어집니다. 이 사실을 잊어버리면 우리는 생명의 원천, 생명의 웅덩이를 없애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는 스스로 자기 자신이 감당하지 못할 것들을 스스로 만들어내는데 그것들은 결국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 기독교의 가장 기본적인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이 엠에이 과정 가운데서 여러 이야기를 하게 될 터인데 그 모든 일의 근원이 되어지는 이 말씀, 우리의 모든 것에 생명의 원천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고 그 속으로부터, 그것으로부터 다른 모든 것들을 찾아 나아가는 작업을 우리가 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다른 모든 면에서도 우리가 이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구현해 나갈 때 우리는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생명운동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생명운동을 한다고 하면서 생명의 원천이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나게 되면 참된 생명으로부터 벗어나는 길에 서게 된다는 것을 명확히 하면서 우리가 한 학기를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시죠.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한 학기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생명의 원천이 하나님께 있음을 생각하며 우리가 이 학기를 시작하옵나이다. 한 학기의 시작을 하나님 말씀을 읽고 생각하며 찬송하고 주님의 뜻을 추구하는 것으로 시작하였사오니 이 학기가 마칠 때까지, 그리고 이 과정에 들어온 우리 학우들이 졸업할 때까지 생명의 원천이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한 뜻들을 아름답게 이루어 주시기만을 간절히 원하옵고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교수님이 내려가셔서 제가 그냥 주께서 가르친 기도로 예배를 마치고 그 다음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께서 가르친 기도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